오늘 이야기는 꼭 한번 생각해 볼 만한 주제다. 왜냐하면 우리가 지금까지 믿어왔던 세계관이 완전히 흔들릴 수도 있기 때문이다. 물론 좋은 방향의 흔들림이다. 우리는 늘 인생이 복잡하다고 믿는다. 재테크, 결혼생활, 인간관계, 성공까지 모든 게 너무 어렵다고 느낀다. 그래서 감당하기 버겁다고 생각한다. 하지만 완전히 틀린 생각이다. 인생은 사실 아주 단순하다. 다만 우리가 그 단순한 답을 잊고 살아갈 뿐이다. 생각해보라. 모든 자기계발서는 결국 같은 얘기를 한다. 덜 먹고 더 움직여라. 성공 스토리도 마찬가지다. 돈이 아니라 사람들에게 가치 있는 일을 꾸준히 해라. 하지만 문제는 이런 진실이 너무 당연하게 들린다는 거다. 그래서 사람들은 오히려 인생을 복잡하게 만든다. 아침엔 운동, 명상, 독서, 건강한 식사, 이 모든 걸 해야 한다고 말한다. 그리고 어딘가에는 아직 아무도 모르는 성공의 비밀이 있다고 믿는다. 그래서 그 비밀을 찾아 비싼 강의를 듣고 책을 모조리 찾아보고 어딘가를 계속 헤맨다. 그런데 실상을 들여다보면 대부분 어디서 들어본 이야기의 짜집기일 뿐이다. 진실은 단순하다. 우리가 복잡하다고 생각했던 해답은 언제나 단순하다. 인생은 원래 단순했고 앞으로도 단순할 것이다. 단지 누군가가 인생은 복잡하다고 말했을 뿐이다. 그래서 오늘은 단순한 인생의 진실 아홉 가지를 함께 나눠보려 한다. 고대부터 지금까지 평생 삶에 대해 고민해온 철학자들의 지혜를 엮어보았다. 첫째, 인생은 빈손으로 왔다가 빈손으로 간다. 이건 모두가 알지만 늘 잊고 사는 진실이다. 태어날 때 우리 손에는 아무것도 없었다. 그리고 죽을 때도 결국 아무것도 가져가지 못한다. 돈, 명예, 집, 멋진 차, 사랑하는 사람까지도 다 두고 가야 한다. 그런데도 사람들은 마치 영원히 가질 수 있는 것처럼 집착하며 산다. 이 사실은 조금 무섭지만 동시에 마음을 가볍게 해준다. 세네카는 말했다. 죽음 앞에서 모든 재산은 무가치하다. 부처도 같은 통찰을 남겼다. 집착은 고통의 뿌리다. 결국 행복은 쌓는 데서 오지 않는다. 내려놓을 때 오히려 자유로워진다. 이건 우리 모두가 안다. 장례식에 가면 결국 아무것도 못 가져간다는 걸 느낀다. 하지만 집에 돌아오면 또다시 돈과 지위를 쫓는다. 비교하고 불안해하고 더 가지려 한다. 왜냐하면 세상에는 항상 나보다 더 가진 사람이 있기 때문이다. 답은 단순하다. 빈손으로 떠난다는 걸 매일 기억하는 것이다. 그걸 잊지 않으면 마음이 훨씬 가벼워진다.
돈은 즐겁게 쓰고 명예에 매달리지 말고 관계도 억지로 붙잡지 않아도 된다. 인생은 욕심내는 사람을 벌하고 여유 있는 사람을 보상한다. 진짜 중요한 건 무엇을 가질까가 아니라 오늘을 어떻게 살까이다. 둘째, 노력할수록 인생은 더 힘들어진다. 노력하면 무조건 잘 될 거라 믿는다. 하지만 그건 거짓말이다. 공부를 오래 한다고 성적이 오르지 않는다. 운동을 미친 듯이 한다고 몸이 좋아지는 것도 아니다. 야근만 한다고 성과가 생기지도 않는다. 이게 바로 노력의 함정이다. 열심히 하는 게 나쁜 건 아니지만 결과에 집착할수록 우리는 스스로를 망친다. 노력할수록 몸과 마음은 지치고 번아웃은 깊어진다. 성과에만 목을 매면 더 위험하다. 꼭 해내야 한다는 압박감이 쌓일수록 불안은 커지고 집중력은 무너진다. 결국 스스로 무너지고 실패할 확률만 커진다. 애써 붙잡을수록 멀어진다. 성과도 관계도 행복도 똑같다. 지나친 집착은 우리가 원하는 걸 주지 않는다. 오히려 반대로 흐른다. 잠시 멈춰도 괜찮다. 생각보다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 셋째, 통제할 수 있는 것과 없는 것을 구별하라. 사람들이 가장 많이 지치는 이유는 바꿀 수 없는 것에 에너지를 쓰기 때문이다. 날씨, 타인의 마음, 이미 지난 과거 같은 것들 말이다. 아무리 애써도 바뀌지 않는다. 그런데도 계속 매달리면 무력감만 커진다. 반대로 바꿀 수 있는 건 있다. 오늘 내가 하는 행동, 선택하는 말, 쓰는 시간이다. 여기에 집중하면 작지만 분명한 변화가 생긴다. 방법은 간단하다. 매일 아침 오늘 내가 바꿀 수 있는 것 세 가지를 적어보라. 핸드폰 먼저 보지 않기, 먼저 인사하기, 삼십 분 걷기. 이런 작은 것들이 삶을 바꾼다. 에픽테토스는 말했다. 운명은 통제할 수 있는 것과 없는 것을 구분하는 데서 시작된다. 세상을 바꾸려 하기보다 내 손 안에 작은 것부터 바꾸는 사람, 그가 진짜 현명한 사람이다. 넷째, 행복은 쾌락이 아니라 의미다. 행복은 즐거움에서 오지 않는다. 의미에서 온다. 맛있는 걸 먹고 새 옷을 사고 여행을 가면 분명 기분이 좋다. 하지만 그 기분은 오래가지 않는다. 쾌락은 불꽃처럼 짧다. 반대로 의미 있는 순간은 남는다. 누군가를 도와줬던 기억, 진심으로 성취했던 경험은 오래간다. 의미란 내가 왜 이 일을 하는지, 이 일이 누구에게 도움이 되는지, 내 삶과 어떻게 연결되는지를 깨닫는 것이다. 빅터 프랭클은 말했다. 삶의 의미는 삶의 의미를 주는 것이다.
행복은 즐거운 일을 얼마나 많이 했는지가 아니라 의미 있는 순간을 얼마나 만들었는지에 달려있다. 오늘 스스로에게 물어보라. 오늘 나는 어떤 의미를 만들었는가? 거창할 필요 없다. 가족과 따뜻하게 이야기하는 것, 친구를 위로하는 것, 배우는 것도 모두 의미다. 오늘 하루를 쾌락이 아닌 의미로 채워라. 그게 진짜 행복이다. 다섯째, 우리는 모두 죽는다. 우리는 언젠가 죽는다. 건강을 지켜도 오래 살고 싶어도 끝은 같다. 이 사실을 모르는 사람은 없다. 하지만 대부분은 생각하고 싶어 하지 않는다. 죽음을 떠올리면 마음이 무겁고 두렵기 때문이다. 그런데 신기하게도 죽음을 생각할 때 지금이 더 선명해진다. 오늘이 마지막 날이라면 나는 뭘 하고 싶을까? 누구를 만나고 어떤 말을 남기고 싶을까? 죽음을 떠올리면 중요하지 않은 걱정들은 사라지고 진짜 소중한 것만 남는다. 철학자들은 이런 태도를 메멘토 모리라 불렀다. 뜻은 죽음을 기억하라는 말이다. 그들은 죽음을 두려워하기보다 오히려 죽음을 떠올리며 지금을 더 열심히 살았다. 미래만 바라보지 않고 지금 이 순간을 놓치지 않으려 했다. 매일 잠깐씩 죽음을 떠올려보라. 그러면 하고 싶은 일을 미루지 않게 된다. 쓸데없는 비교나 걱정도 줄어든다. 죽음을 기억하는 건 삶을 더 제대로, 더 강하게 살게 만드는 가장 좋은 방법이다. 여섯째, 타인은 절대 바뀌지 않는다. 많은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한다. 저 사람이 변하면 내 삶도 편해질 거야. 하지만 냉정하게 말하면 타인은 변하지 않는다. 부모도, 자녀도, 친구도, 배우자도, 직장 동료도 마찬가지다. 내가 아무리 설득하고 가르치고 잔소리해도 사람은 쉽게 변하지 않는다. 결국 상대를 바꾸려는 시도는 나를 소모시키고 관계를 망칠 뿐이다. 하지만 바꿀 수 있는 단 한 사람은 있다. 바로 나 자신이다. 내가 변하면 상황이 달라진다. 내가 차분해지면 대화가 달라지고, 내가 태도를 바꾸면 분위기도 바뀐다. 톨스토이는 말했다. 모든 사람은 세상을 바꾸고 싶어 하지만 정작 자기 자신을 바꾸려는 사람은 드물다. 오늘부터 저 사람을 어떻게 바꿀까? 대신 내가 먼저 어떻게 달라질까? 라고 물어보라. 세상은 내가 변한 만큼 달라진다. 진짜 변화는 타인에게서가 아니라 언제나 나에게서 시작된다.
일곱째, 결국 지금 이 순간만이 진짜다. 우리는 자주 과거를 붙잡거나 미래를 걱정한다. 그때 그렇게 하지 말걸 생각하며 후회하거나 앞으로 어떻게 될까 생각하며 불안해한다. 하지만 진실은 단순하다. 과거는 이미 지나갔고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다. 우리가 살고 있는 유일한 현실은 지금 이 순간뿐이다. 그런데도 우리는 정작 지금을 놓친다. 밥을 먹으면서도 핸드폰을 보고 산책을 하면서도 내일 일을 걱정한다. 그래서 삶이 자꾸 공허하게 느껴진다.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는 말했다. 현재만이 우리의 것이다. 지금 눈앞의 순간에 집중하는 것, 거기서 삶의 힘과 기쁨이 생긴다. 밥을 먹을 땐 밥맛에 집중하고 대화를 할 땐 눈앞의 사람에게 집중하라. 사소한 순간에 몰입할수록 삶은 훨씬 단단해진다. 진짜 삶은 어제도 내일도 아닌 바로 지금 이 순간에만 존재한다. 여덟째, 타인의 인정만 쫓다가는 자기 삶을 잃는다. 사람은 누구나 인정받고 싶어한다. 좋은 성적을 받으면 부모님이 웃고 회사에서 성과를 내면 상사가 칭찬한다. 하지만 문제는 인정이 삶의 기준이 되는 순간이다. 그때부터 내 인생은 내 손에서 멀어진다. 타인의 시선에 목매는 인생은 불안하다. 오늘은 인정받아도 내일은 또 불안해진다. 더 큰 칭찬을 원하게 되고 결국 나는 사라진다. 남들이 원하는 모습만 남게 된다. 에픽테토스는 말했다. 타인의 시선은 족쇄다. 자유인은 자기 자신에게만 충실하다. 존중은 밖에서 얻는 게 아니라 스스로 세우는 것이다. 오늘 스스로에게 물어보라. 나는 지금 내 삶을 살고 있는가? 아니면 남의 기대를 대신 살아주고 있는가? 진짜 자유는 남의 박수에서 오지 않는다. 자유는 내가 나답게 사는 순간에 시작된다. 아홉째, 욕망은 끝이 없다. 사람은 끝없이 무언가를 원한다. 옷을 사면 더 좋은 옷이 갖고 싶고 새 휴대폰을 사면 다음 모델이 갖고 싶어진다. 잠깐은 만족하지만 곧 허전해지고 또 다른 걸 원하게 된다. 욕망은 결코 멈추지 않는다. 그리고 끊으려 할수록 더 커진다. 이제 그만 욕심내야지. 그 다짐조차 또 다른 욕망이 된다. 쇼펜하우어는 말했다. 욕망은 충족될 수 없고 단지 교체될 뿐이다. 답은 단순하다. 욕망을 없애려 애쓰지 말고 욕망이 끝없이 올라올 수밖에 없음을 인정하라. 그걸 인정하면 오히려 덜 휘둘린다. 억지로 싸우는 대신 한 발 물러서 바라보라. 그때 비로소 욕망의 흐름에 휩쓸리지 않고 지금 가진 것에 감사할 수 있다.
욕망은 멈추지 않지만 그 욕망을 인정하는 순간 마음은 훨씬 자유로워진다. 인생의 진실은 언제나 단순하다. 인생은 나를 찾는 과정이 아니라 나를 만들어가는 과정이다. 정해진 운명을 발견하는 게 아니라 매일의 선택과 습관, 그리고 행동으로 스스로를 쌓아가는 일이다. 내가 통제할 수 있는 것에만 힘을 쓰고 오늘 이 순간에 집중하며 죽음을 떠올리면서 진짜 중요한 게 무엇인지 잊지 말아야 한다. 삶은 단순하다. 외면하면 복잡해지고 받아들이면 자유로워진다. 오늘도 단순한 진실과 함께 가벼운 하루가 되길 바란다.